안녕! 저녁 식전 차피예요. 어, 주말은 애들 보느라 늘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뭐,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또 그 평소 습관이 주말이라고 잘 안 바뀌더라고요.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한 일곱 시 반쯤? 여덟 시 안 돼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차전자피 한 잔 마시고, 점심에 이제 식전에 차피 먹고 점심을 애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애들 막 고기 꺼주고 막 점심부터 고기를 꺼줬어요. <laughs> 점심 먹이고 뭐하고 하느라고 저녁을 못 먹고 그냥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이제 저녁 식전에 차피 먹고, 어, 지금 저녁 식사 뭐 조금 하려고요. 그렇게. 어, 주말에는 애들 보느라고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영상도 잘 못 찍고 차피는 잘 챙겨 마시는데 뭐 식사는 뭐 거의 다 건너뛰어요. 어찌됐든 그렇게 주말을 또 정신없이 보내고 지금 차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저녁 식사 하려고요. 보통 뭐 한 끼 정도 먹는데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정신 없어가지고, 음, 정신이 없다 보니까는 뭐 의도적으로 한 끼를 먹는다기보단 뭐 바빠서 뭐 애들 보느라 주말에는 정신없어서 한 끼 먹고, 뭐 평일에는 요즘 또 이제 새해라서 새해 목표 첫 다이어트, 어, 준비하시느라고 다이어트들 요즘 막 주문 물량이 늘어나가지고 요즘 조금 바빠요, 평일에. 그래갖고 네, 뭐 밥 못 먹을 때도 있고 뭐 영상 못 찍을 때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또 이제 새해잖아요. 새해 이제 목표 다부지게 딱 정하셔가지고 새해 첫 다이어트, 예? 차전자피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뭐 보이차 관련해서도 차전자피 관련해서도 뭐 문의들 많이 주시고요. 뭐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진행들도 많이들 하시느라고 연락 많이 오셔서, 예, 많이들 진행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요즘 물량이 예전보다 많이 나가고요. 문의도 많이 오고 해서 좀 바빠요. 그런 의미에서 뭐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그 새해 첫 다이어트, 차전자피 다이어트를 시작하세요. 다른 차전자피 아니고 정직형 차전자피예요. 정직형 차전자피를 시작하시면 차전자피 주문하시면서 보이차도 같이 드리고요. 물병, 계량용기도 같이 가시니까요. 이거 가득 담아가지고 휴대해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그 휴대용으로 챙겨 다니면서 드시기 편해요. 그래가지고 차전자피, 보이차, 물병, 계량용기 같이 넣어드리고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사만 원이에요. 이렇게 새해 첫 다이어트, 차전자피 다이어트 시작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살도 잘 빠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졌고요. 규칙적으로 잘 챙겨 드시면 누구나 성공하세요. 그래서 이제 큰 차전자피팩을 드려요. 그럼 요거를 이제 뭐, 뭐 다른 데다 덜어놓고 드셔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이제 바로 하셔갖고 드셔도 되는데, 저는 요런 물병이 따로 하나 있어가지고 주문하실 때 미리 말씀하시면 요것도 추가 가능하세요. 물, 뭐 계량용기라든가 뭐 요런 것도 다 추가 가능하세요. 계량용기도 뭐 휴대용이니까 뭐 가득 담아가지고 가방, 집, 직장, 자동차 뭐 그런 데다 놓고 쓰시면 편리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차전자피를 계량용기에다 본인 용량만큼 덜어서 드시면 돼요. 가득 담으면 요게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내용량이 십 밀리리터다. 그러면 여기 오십에서 십 밀리리터 빼가지고 요만큼만 덜어가지고 드시면 되고, 요만큼만 덜어가지고 드시면 내용량 십 밀리리터 먹는 거고, 내용량이 뭐 이십 밀리리터다. 그럼 요만큼 드시면 되고, 내용량이 삼십 밀리리터다. 그럼 더 넣어서 드시면 되고, 이렇게 해갖고 본인 용량만큼 맞춰갖고 드시면서 가득 담아갖고 다니면은 이렇게 덜어가지고 딱 드실 만큼만 덜어서 드시면 되잖아요. 조금해요. 이렇게 한 손 안에 들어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휴대용 계량용기도 다 같이 넣어드려요. 그래서 본인 용량만큼 차전자피 넣으시고, 자세한 복용법은 제품 라벨에 적혀 있어요. 넣으시고 물 삼백 밀리리터 넣고 잘 흔드셔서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세요. 그리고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세요. 물 색깔이 누리띵띵하죠? 보이차예요. 같이 드린 보이차에 드시면 좋으니까 미리 잔뜩 끓여가지고 준비해 놓으셨다가 타서 드시고, 평소에도 수시로 드실수록 좋아요. 물은 많이 드실수록 좋아요. 특히 차전자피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 매일같이 차피 먹는 거 영상 보여드리고 만나 하는 말 똑같고 해도 <laughs> 딱히 드릴 말씀이 별로 없어요. <laughs> 복용법에 대해서 뭐 알려드리고 차전자피 관련해서 뭐, 뭐 많이들 알려줘, 알려드려가지고 뭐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어요. 매일같이 똑같은 복용법 보여드리고 똑같은 말씀드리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 다른 컨텐츠를 많이 생각해 보는데 뭐 딱히 뭐 별로 <laughs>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거 항상 보여드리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후기 읽어드리잖아요. 후기는 매일 똑같은 후기는 아니니까 그건 참 재밌지 않아요? <laughs> 맨날 하는 말은 똑같을 수밖에 없는데 읽어드리는 후기는 다른 내용이니까 후기 들으시면 그래도 이제 그거는 재밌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이제 맨날 먹는 방법이라든가 뭐 그런 거 맨날 하는 말은 똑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할, 할 게 없어요. 그래서 <laughs> 초반에는 맨날 먹는 동영상 보여드리고 용기 좀 북돋아 드리고 뭐 그런 내용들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뭐, 예, 후기 읽어드리고 그러는 거죠. 그래요. 어찌됐건 뭐 드셔보셔야지 뭐 아는 거니까. 그래도 자꾸 이제 먹는 거 계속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어쨌든 드셔보야 되니까. 그래서 방금 제가 먹었던 차전자피가 요 정도 되는데 물 두 잔이랑 같이 만나가지고 젤리처럼 변해요. 요만큼 똑같이. 이거 차전자피 들어간 만큼 젤리로 변하고 물 한 잔 더 먹은 만큼 젤리로 변해서 이 물병 두 개만큼 또 젤리로 변하거든요.
그러면 뱃속에서 결과적으로 그만큼 또 포만감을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식사량이 줄어들고 그만큼 포만감을 유발하고, 칼로리 자체는 영이니까 칼로리는 없으면서도 포만감 유발하고 쾌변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일석이조 건강에도 좋으면서 살도 빠지는 거죠. 그렇게 <laughs> 진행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젤리로 변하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차전자피가 뭐냐면은요, 질경이 풀 있잖아요. 질경이 풀 원래 여자들한테 좋잖아요. 사람한테 좋은데 그 풀 같은 경우에는 나물로도 무쳐 먹고 하는 식품, 식물이에요, 식물. 질경이 풀이라고 하는 식물, 나물로도 무쳐 먹고 하는, 맛있어요. 나물로 무쳐 먹으면 시금치 같아요. 그럼 질경이 풀이 있는데 그 질경이 풀 씨앗의 껍질을 차전자피라고 그래요. 식이섬유 덩어리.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식이섬유 덩어리고요. 이렇게 해서 물에다 섞어 놓으면 요게 이제 통째로 젤리로 변하죠. 그러면 뱃속에 들어가서 포만감을 유발하면서 칼로리는 없으면서도 예, 변비에도 좋고 쾌변에도 좋고, 식이섬유 원래 장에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흔들어 놓으면 이거 잘 흔들어 보이죠? 지금 물처럼 생겼어요. 맛도 맥맛 미숫가루 같고요. 이렇게 흔들어서 물로 드시면 돼요. 물로 드시면 되는데 뱃속에서 결과적으로는 젤리로 변해서 포만감을 유발하죠. 또 우리가 물 먹은 물배랑 다르게 젤리로 변한 젤리 포만감 배가 드는 거예요. 젤리로 변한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기다리면 금방 젤리로 변해요. 그리고 후기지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칠십칠 년생 서울 사는 맘님 후기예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저희 밴드 검색되거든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저희 밴드도 검색되고 뭐 후기라든가 효능 복용법 요런 거 내용 많이 나오니까요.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훑어보시면 좋을 거예요. 이 후기 같은 경우에 저희 밴드에 오시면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오셔서 후기 사진첩 보시면은 이렇게 후기가 잘 나와 있어요. 밴드에 읽어드리면은요. 목요일날 시켰어야 했는데 계속되는 외출 덕에 복용 한 달 했는데 처음엔 진짜 더디기만 구렁이도 못 보고, 구렁이는 똥이에요. 너무 격했나? 구렁이는 뭐냐면 차전자피 드시면서 이제 쾌변을 보시는데 그 쾌변을 보셨을 때 응가가 사람 팔뚝만한 이런 커다란 응가가 나와요. 근데 그게 마치 이렇게 또아리를 틀고 이제 구워 구렁이가 이제 팔뚝만한 구렁이가 이렇게 또아리를 틀고 이제 있는 것처럼 커다란 똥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런 쾌변을 봤다 싶으면 이제 그 똥을 구렁이라 그러죠. <laughs> 우리, 우리만의 애칭이에요. 쾌변. 이게 구렁이처럼 크다란 똥을 봤다 해서 구렁이라 그래요. 커다란 똥을. 구렁이도 못 만나고 문의도 많이 드렸었는데 불현듯 이 주가 지나가네요. 이게 틀려짐. 밥 먹는 양도 줄어들고 밥이 아예 들어갈 구멍이 일도 없네요. 그렇다고 안 먹어서 쓰러지지도 않고 쾌변도 보고 몸무게는 안 달아보다 사 주 다 돼갈 때 재보니 삼 킬로그램 감량. 벌써 사 주가 지나서 사 주 만에 체중을 재어보니 삼 킬로그램가 빠졌네요. 근데 지금 사 일째, 아유, 글을 조금 이상하게 써서 잘 못 읽겠어요. 하여튼간 결과적으로 사 주 지나셨고요. 삼 킬로그램 빠지셨대요. 처음엔 쾌변도 잘 못 보시고 좀 더딘 것 같았는데 잘 챙겨 드시다 보니 좋은 결과가 있었대요. 한번 하루 만에 이틀 만에 막 쾌변 보시고 막, 막 살도 막 이렇게 붓기도 빠지고 살도 빠지고 금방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또 너무 그렇게 빠르게 진행 안 돼도 뭐 규칙적으로 잘 챙겨 드시면은요, 일 주, 이 주, 한 달 금방 지나가는데 결과적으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달 정도 쟀을 때 총 체중 생각해 보시면 꽤 금방 빠져요. 괜찮아요. 그리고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지금 밖에서 가족도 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부산 사시는 이상동님이세요. 팔십일 년생이시고요. 직업은 가전 판매하세요. 저는 오늘은 멘탈 가출했네요. 시작한 지 거진 일주일 되었는데 팔십구 킬로그램에서 팔십삼 킬로그램까지 왔는데 와, 일주일 만에 육 킬로그램나 빠지셨대요. 거의 하루에 일 킬로그램꼴로 빠지신 거예요. 어, 짱이죠. 저 이분 얘기도 많이 나누고 잘 저기 뭐야 그 이 밴드상에서 많이 소통하시는 분인데 상동 형님 <laughs> 부산 오시면 한번 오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일주일 됐는데 육 킬로그램 빠지셨대요. 팔십구 킬로그램 시작하셔서 팔십삼 킬로그램가 되셨대요. 오늘은 일일 일식 못하고 점전, 좀 전에 국수 한 그릇, 김밥 한 줄 먹었네요. 식사하시고 따로 드셨나봐요. 결국 항상 말씀드리는데 차전자피랑 식사 빼고 나머지 더 드시는 것들은 전부 다 간식이에요. 그러니까는 목표가 다이어트라면 간식 끊는다 생각하시고 차라리 식사를 충분히 드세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식사를 하신 다음에 좀 지난 다음에 뭐 따로 국수도 드시고 김밥도 드신 것 같아요. 먹고 나니 좀 스스로에게 화가 나네요. 그렇죠. 다이어트 남이 하는 거 아니고 내가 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는 내 다이어트에 진실되고 성실한 마음으로 다가가야죠. 내가 하는 내 다이어트에 진실되고 성실한 마음으로 다가가서 규칙적으로 잘 생각하시면서 실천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실천 안 하시고 다이어트를 소중하게 생각 안 하시고 막 그냥 휘두르 맞들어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막, 아, 막 먹어버린 거죠. 내가 하는 다이어트 남이 하는 거 아니고 장난치는 거 아니고 진짜 진실되게 살이 빼고 싶어서 내가 하는 내 다이어트에 진실되고 성실하게 다가가야 되는 거죠. 진실한 마음으로. 근데 본인이 못 지키셨다고 화가 나셨대요. 먹고 나니 좀 스스로한테 화가 나네요. 유유. 정신이 썩었나 봅니다. 유유. 자책하려고 글 쓴 겁니다. 유유. 너무 속상하네요. 유유. 그래가지고 앞으로 안 그러시겠다고 이렇게 자책하시면서 이렇게 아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 반성하시면서 글을 써주셨어요.
그래도 어찌됐든 일주일 만에 육 킬로그램 빠지신 거 참 대단하시고요. 쾌변 뭐 잘 보시면서 진행하시는 것도 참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방금 전에 그 물로 흔들었던 그 차전자피죠. 근데 완전히 젤리로 변해서 떨어지지도 않아요. 뀨 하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젤리. <laughs> 이렇게 젤리로 변해가지고 뱃속에서 이렇게 젤리로 변한 게 물로 마셨는데 뱃속에서 이렇게 젤리로 변해서 포만감을 유발하게 되는 거죠. 칼로리는 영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젤리로 팽창해서 장을 꿀렁꿀렁 하면서 장을 쭉쭉쭉 밀고 나오면서 장 속에 이제 그 쌓여있던 노폐물 찌꺼기, 뭐 변 그런 것들을 한 번에 쭉 밀고 나와서 얘네들이 똘똘똘 뭉쳐가지고 쾌변을 보시면서 이게 팔뚝만한 구렁이 같은 똥으로 뭉쳐가지고 나오는 거죠. <laughs> 자, 이렇게 되고요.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면 누구나 성공하십니다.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후기, 효능, 복용법, 주문 연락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아, 나는 저 아저씨 얘기하는 거 구렁이로 변하는 거, 뭐 젤리로 변하는 거, 뭐 똥 얘기 등등등 많이 들었다. 나 내일부터 당장 시작할 때야. <laughs> 그러면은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복용법, 효능, 후기 등등등 많이 나와요. 뭐 후기만 몇천 개가 넘어요. 정직형 차전자피예요. 저 정직형 맞고요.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진 거 맞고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복용법, 효능, 주문까지 가능하고요. 당일 오후 다섯 시 이전까지만 주문하시면 바로 다음날 받으셔서 바로 시작하실 수 있으세요. 뭐 핸드폰, 카드, 뭐 현금, 현금 영수증 다 가능하니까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바로 주문하셔서 진행하셔도 되고요. 뭐 궁금한 것들, 주문, 효능, 복용법 궁금한 거 저랑 바로 통화하셔도 돼요. 통화하고 뭐 문자 채팅 다 가능하니까 연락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저 정직형이에요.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진 거 맞고요. 정직형 차전자피고요. 제품 이름. 연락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네이버에 정직형 한번 꼭 검색해 주시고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안녕!